밥 섭취가 없어서 영양실조가 왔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수액을 맞으면서 밥을 두 그릇을 먹었대요.
네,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에 스콜레사이트를 이어서 이 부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마침 그 친구랑 비슷한 원석을 요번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참이슬. 자, 그 친구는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아, 이거 얼추 보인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네, 결국에는 뭐 보실 거니까. 이거는 스콜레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그것보다 더 심한, 진짜 보기만 해도 승질나는 원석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져가 본 다음에 세팅을 한 다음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커피 못 먹은 거 진짜 아쉽네. 제가 이거를 준비하기 전에 최대한 그래도 먼지나 이런 거는 다 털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흐르는 물에 살살 씻어봤어요. 아, 똥이, 똥이다, 야. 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흐르는 물에 씻었는데 거짓말 안 치고 결정 진짜 제가 기억하는 것만 몇백 개였습니다. 어쩌면 그것보다 더 심한 요 녀석. 지금 이렇게 뽁뽁이 싸면은 결정이 다 부셔진다고 했잖아요. 스콜레사이트 같은 경우는 얘도 비슷해가지고 얘도 똑같죠. 그래서 뽁뽁이는 최대한 안 싸고 그나마 쇼핑백 안에 넣어왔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까 아신 분은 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이제 석고 셀레나이트입니다. 스콜레사이트 저번에 영상 업로드했던 그 원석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전혀 다른 광물이긴 하지만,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굳이 이걸 돈 주고 수집을 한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들만한 원석입니다. 제가 가지고 와가지고 방금 전에 한번 털어봤습니다. 바닥에. 바닥에 털어봤는데 결정이, 그리고 쇼핑백에도 결정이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가지고 왔던 거 아까. 네. 그래도 스콜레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미세한 결정으로 되어 있잖아요. 눈꽃 빙수처럼. 근데 요거는 결정이 그래도 큼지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부셔지는 거 봤을 때가 가슴이 좀 더 아프다. 어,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스콜레사이트는 그렇게 티는 안 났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티가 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요거는 결정이 그나마 조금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상할 때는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보여드릴게요. 한번 조금 확대를 해서 결정이 얼마나 쉽게 부셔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자, 자세히 안 보이네. 이렇게 결정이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다 결정이 부셔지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손으로 살짝 문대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살짝 이 살짝 문대고 있는 건데 결정이 지금 다 부셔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털었다고 했죠. 자, 좀 더 어루만져 줍니다. 뭐 세게 누르는 거 아니죠. 지금 이렇게 어루만져 주고 있죠. 이쁘다 이쁘다 하고 있죠. 이거 한번 털어볼게요. 여기다가 털어볼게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 보이시나요? 잠깐 쓰다듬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집 앵무새 쓰다듬듯이 쓰다듬었는데 요렇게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반대로 어떻게 보면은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게, 어, 발로 잘못 밟으면 살을 정말 파고 들어갈 정도의, 네, 그 정도로 이제 뾰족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햇빛이랑 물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거 자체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냥 소장하는 것 자체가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 가능하면은 요런 거는 수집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안 추천하기, 추천, 네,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이거는 좋은 부분을 이야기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자체가, 셀레나이트 자체가 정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각형 막대기 형태로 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약간 슬랩으로 돼 있어가지고 슬라이스 쳐가지고 약간 조금 얇고 네모난 거 사각형, 아니면은 둥글둥글한 핸드스톤, 그런 걸 이제 정화 효과로 수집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까지는 괜찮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이런 좀 클러스터 형태는 이런 거는 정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거 집에다가 어떻게 보관하기도 정말 애매하고요. 자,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난장판이 됐습니다. 결정도 조금 큰 게 떨어지다 보니까 진짜 뭐 약한 발 밟았을 때는 진짜 살을 파고들 가능성이 없진 않아 있을 것 같다는 거. 그죠? 손에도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하나를 소장 주는 게 있습니다. 바로 옐로우 셀레나이트라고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요거입니다. 분명히 약간 다른 광물 같죠? 근데 같은 석고입니다. 석고 특징, 결정을 손톱으로 긁으면 까마귀가 왜 이렇게 우냐? 어, 까마귀가 웁니다. 제가 온 거 알았나봐요. 네, 석고 특징이 뭐냐면 손톱으로 긁으면 긁힙니다. 바로 스크래치가 나죠. 이렇게 큰 거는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친구는 손톱으로 긁으면 바로 긁힙니다. 완전 다른 원석 같지 않나요? 네, 요거는 이제 옐로우 selenite라고 해가지고 그나마 셀레나이트 사이에서는 굉장히 희소하다고 알려져 있는 광물입니다. 마치 결정은 kunzite 결정을 보는 듯 하면서도 은은한 노란 색깔이 마치 시트린 그리고 골든베릴이 섞여있는, 아니면 투어멀린을 보는 듯한, 보석을 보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은 옐로우 칼사이트랑 얼추 비슷한 느낌도 들지만, 하긴 이 정도로 짙은 옐로우 색감은 거의 드물죠. 네. 까마귀가 지금 뭔 일이 있나봐. 네, 이것도 보는 재미가 홈파인데 그 부분에도 이렇게 내부에 옐로우 selenite가 성장되어 있다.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희소성 있고 그냥 뭐 일반 selenite보다 그냥 귀하다, 그냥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사실. 네, 희소성 하나. 어찌됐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요거를 뭐 귀하다 해서 즐겨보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몇 년 동안 뽁뽁이에 포장돼 있는 거를 오랜만에 뜯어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딱 보고 즐길 만한 거, 가장 좋은 거, 특히 이제 자수정이나 아니면은 클러스터 형태 있잖아요. 모암에 좀 세게 박혀 있어가지고 튼튼한 거, 저는 그런 거를 선호하지, 괜히 만지면 부셔질 것 같으니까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 그냥 결정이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 듯한 느낌, 클러스터 같은 느낌, 그런 거는 애초에 약간 조금 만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보관을 했으면 했지 만지진 않는 것 같아요. 혹시나 부셔지면은 좀 가슴 아파가지고, 특히 이제 베라크루즈 자수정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쉽게 부셔지는 거. 그래서 저는 수집할 때도 가능하면 조금 튼튼한 계열을 수집하다 보니까, 근데 반대로 이제 약한 게 이쁜 게 또 많거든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이제 투어멀린 같은 거나 약간 조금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데 굉장히 이쁜 그런 게 있거든요. 투어멀린이나 이런 것들. 음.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런가? 어, 그런 거를 약간 조금 수집을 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좀 튼튼한 그런 걸 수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 셀레나이트 석고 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